오늘의 사연은 도심 한복판, 누구도 다시 흐를 거라 믿지 않았던 그곳에서 시작됩니다. 누군가는 그 물길을 지웠고 누군가는 그 기억을 잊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복원이 아닙니다. 어쩌면 도시가 진심을 보여준 날일지도 모릅니다. 과연 어떤 사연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그 조용한 기적을 따라가 봅니다. 저는 그때까지 도시재생이라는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뉴욕 맨해튼 씨엔엔 본사에서 내려다본 도시 풍경은 언제나 같았거든요. 콘크리트와 유리, 그리고 끝없이 반복되는 똑같은 건물들. 사람들은 그 사이를 개미처럼 지나다니죠. 레이첼, 서울 청계천 복원 프로젝트 취재 어때? 편집장 마이클이 제 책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의 손엔 두꺼운 자료집이 들려 있었어요. 한국이 도심 한복판에 강을 되살렸다는데 꽤 흥미로운 이야기 같은데. 저는 자료를 대충 훑어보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또 다른 개발 프로젝트 아닌가요? 도시재생이라는 그럴듯한 이름으로 포장해서 관광객 끌어모으는 거 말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취재한 도시재생 프로젝트들은 대부분 그랬거든요. 화려한 외관 뒤에는 원주민들이 쫓겨나고 임대료는 천정부지로 오르고 결국 부자들을 위한 놀이터가 되는 이야기들이었죠. 마이클은 제 반응을 예상했다는 듯 웃었습니다. 그래서 네가 가야 하는 거야. 회의적인 시각으로 파헤쳐봐. 정말 성공한 도시재생인지 아니면 또 다른 부동산 장사인지. 사실 저는 환경과 도시 전문 기자로 일하면서 수많은 기적이라 불리는 프로젝트들을 봐왔어요. 하이라인 파크, 밀레니엄 파크, 런던의 템스강 정비. 모두 성공작이라고 불리지만 그 이면에는 젠트리피케이션과 사회적 갈등이 도사리고 있었죠. 청계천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좋아요. 가서 확인해 보겠어요. 저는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론 이미 기사의 결론을 내리고 있었어요. 화려한 포장지 속 실망스러운 현실 정도의 제목이 머릿속을 맴돌았죠. 비행기표를 예약하면서도 의심은 계속됐습니다. 청계천이 원래 복개된 하천이었다는 것, 그 위에 고가도로까지 있었다는 것, 그걸 다시 철거하고 강을 만들었다는 것, 모든 게 너무 극적이었어요. 마치 영화 시나리오 같았습니다. 뉴욕에서 서울까지 십사 시간 비행 동안 저는 가져온 자료들을 다시 펼쳐봤어요. 이천삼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진행된 복원 공사 총 삼조 육천억 원의 예산, 오 점 팔사 킬로미터의 하천 복원. 숫자로만 보면 엄청난 프로젝트였죠. 하지만 숫자 뒤에 숨겨진 진실이 더 궁금했습니다. 정말 시민들을 위한 공간일까? 아니면 정치인들의 치적 쌓기일까? 창밖으로 펼쳐진 태평양을 바라보며 혼잣말을 했어요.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볼 때 후자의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직접 보고 판단해야겠다고 생각했죠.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밤이었습니다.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역으로 향하면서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모습에 약간 놀랐어요. 예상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체계적으로 보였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의심은 남아있었습니다. 겉모습이 전부는 아니니까요. 호텔에 짐을 풀고 나서 저는 곧바로 청계천으로 나갔습니다. 밤 열한 시가 넘은 시간이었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첫인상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택시기사에게 청계천 가주세요 라고 말했을 때 그가 환하게 웃으며 관광객이세요? 밤에도 정말 예뻐요 라고 대답한 게 기억나네요. 청계천에 도착하는 순간 저는 입을 다물 수 없었습니다. 밤 열한 시가 넘은 시간인데도 청계천 주변엔 사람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뉴욕의 타임스퀘어처럼 시끄럽거나 어수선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하면서도 활기찬 그런 묘한 분위기였죠. 물소리가 들렸어요. 정말로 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도심 한복판에서 물소리를 듣는다는 게 얼마나 신기한 일인지 그때 처음 깨달았어요. 저는 천천히 계단을 내려가 물가에 다가갔습니다. 이상하다. 혼잣말이 튀어나왔어요. 예상했던 인위적이고 차가운 느낌이 아니었거든요. 물은 생각보다 맑았고 주변 조명도 과하지 않게 은은했습니다. 무엇보다 이 공간이 시민들의 일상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한 커플이 물가 벤치에 앉아 조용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고 조깅하는 사람도 보였습니다. 혼자 산책하는 중년 여성도 있었어요. 밤늦은 시간인데도 위험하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았죠. 이상했습니다. 뉴욕에서라면 절대 혼자 나오지 않을 시간과 장소인데 말이에요. 혹시 외국인이세요? 갑자기 누군가 영어로 말을 걸었습니다. 사십 대 정도로 보이는 남성이었어요. 네, 미국에서 왔어요. 제가 대답하자 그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청계천 구경하러 오셨나요? 밤에 보는 청계천도 참 좋죠. 저는 그와 잠깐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는 회사원이었는데 매일 저녁 청계천에서 산책을 한다고 했습니다. 스트레스가 많이 풀려요. 물소리 들으면서 걷다 보면 하루 피로가 사라져요. 그의 말이 인상적이었어요. 관광지가 아니라 일상의 공간으로 청계천을 이용하고 있었거든요. 배가 고파서 근처 식당을 찾았습니다. 이십사 시간 영업하는 작은 한 식당이 있었어요. 들어가니 할머니 한 분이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영어는 못하셨지만 몸짓과 표정으로 충분히 소통이 됐죠. 김치찌개를 주문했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뜨겁고 진한 국물이 긴 비행의 피로를 씻어내는 것 같았습니다. 무엇보다 할머니의 따뜻한 미소가 인상적이었어요. 관광객이라고 바가지를 씌우거나 하지 않으셨거든요. 오히려 반찬을 더 주시면서 많이 드세요 라고 하셨어요. 식당을 나와서 다시 청계천을 걸었습니다. 이번엔 좀 더 자세히 관찰해봤어요. 하천 양쪽으로 상가들이 늘어서 있었는데 대부분 아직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늦은 시간인데도 영업하는 곳들이 많았어요. 카페, 치킨집, 편의점. 그런데 이상하게 시끄럽지 않았습니다. 이 도시는 잠들지 않지만 시끄럽지도 않네. 저는 혼자 중얼거렸어요. 뉴욕도 잠들지 않는 도시라고 하지만 항상 소음과 혼잡함이 따라다니거든요. 하지만 여긴 달랐습니다. 활기차면서도 평온했어요. 다리 위에서 내려다본 청계천의 야경이 아름다웠습니다. 엘이디 조명이 물에 반사되어 반짝이고 그 사이로 가끔 오리들이 헤엄치는 모습도 보였어요. 진짜 오리가 살고 있네.
놀라웠습니다. 인공적으로 만든 하천에 야생동물이 서식하고 있다는 게 신기했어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점원이 친절하게 인사해 주셨고 계산할 때도 영수증을 정중하게 건네주셨어요. 작은 일이지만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도시 사람들은 왜 이렇게 정중할까요? 방에 돌아와서 노트북을 켰습니다. 오늘 본 것들을 정리하려고 했는데 뭔가 혼란스러웠어요. 예상했던 것과 너무 달랐거든요. 인위적이고 차가울 것이라고 생각했던 청계천이 오히려 따뜻하고 자연스러웠습니다. 첫날이니까 좋게 보인 건가? 스스로에게 물어봤지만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분명한 건 이 도시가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흥미롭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져온 선입견들이 하나씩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거였죠. 침대에 누워서도 청계천의 물소리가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서울시청의 도시계획과 관계자와 인터뷰 약속이 있었습니다. 김민수 과장이라는 분이었는데 청계천 복원 프로젝트에 직접 참여했던 분이셨어요. 시청 건물은 생각보다 모던했습니다. 유리와 곡선으로 이루어진 외관이 인상적이었어요. 하지만 정작 관심을 끈 건 건물 안의 분위기였습니다. 공무원들이 생각보다 활기차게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김 과장님을 만났을 때 첫인상은 진짜 공무원 같지 않다였어요. 정장 차림이긴 했지만 표정이 밝고 활력이 넘쳤습니다. 레이처 리 기자님 맞으시죠? 씨엔엔에서 청계천 취재 온다고 해서 정말 기대했어요. 인터뷰는 시청 앞 카페에서 진행하였습니다. 김민수 과장님은 청계천 복원 전후의 사진들을 보여줬어요. 복원 전 사진을 보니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콘크리트로 덮인 복개천 위로 고가도로가 지나가고 그 주변은 온통 회색빛이었어요. 정말 이렇게 생겼던 거예요? 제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네, 이천삼 년까지 청계천은 완전히 콘크리트 속에 묻혀 있었어요. 그 위로 청계고가도로가 지나갔고요. 김 과장님이 설명해 주셨어요. 복원을 결정한 이유가 뭐였나요? 경제적 효과 때문인가요? 저는 직설적으로 물었습니다. 대부분의 도시재생 프로젝트는 경제적 동기에서 출발하거든요. 김 과장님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물론 경제 효과도 기대했죠. 하지만 가장 큰 이유는 시민들의 삶의 질이었어요. 도심에 하천이 흐른다는 것, 그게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인지 알고 계세요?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카페가 어두워졌어요. 정전이었습니다. 에어컨이 멈추고 음악이 꺼졌죠. 저는 당황해서 어쩔 줄 몰랐는데 김 과장님은 의외로 침착했어요. 아, 정전이네요. 여름철엔 가끔 이런 일이 있어요. 전력 사용량이 급증하면서요. 더 놀라운 건 주변 반응이었어요. 누구도 당황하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또 정전이네라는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비상전력은 언제 들어와요? 제가 물었습니다. 곧 들어올 거예요. 하지만 우리 일은 계속해야죠. 김 과장님은 인터뷰를 계속하자고 했어요. 정전된 상황에서도 인터뷰는 계속됐습니다. 오히려 더 진솔한 대화가 이루어진 것 같았어요. 청계천 복원할 때도 이런 예상치 못한 일들이 많았어요. 지하에서 문화재가 나오고 예상보다 오염이 심하고 상인들 반발도 있었고, 그럼 실패할 뻔한 적도 있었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여러 번 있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게 단순한 토목공사가 아니라는 걸 알았거든요. 도시의 정체성을 되찾는 일이었어요. 십오 분 정도 지나자 전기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그 십오 분 동안 저는 중요한 걸 깨달았습니다. 이 도시는 위기 상황에서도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요. 정전이 자주 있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여름철엔 가끔 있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잘 대처해요. 시스템도 금방 복구되고요. 김 과장님의 답변이 인상적이었어요. 인터뷰가 끝나고 나오는 길에 저는 생각에 잠겼습니다. 뉴욕에서 정전이 일어나면 난리가 나거든요. 지하철이 멈추고 엘리베이터에 갇히고 사람들이 패닉에 빠져요. 하지만 여기선 달랐습니다. 마치 이런 일에 익숙한 것처럼 차분하게 대응했어요. 이 도시는 문제가 생겼을 때 진짜 모습을 보여주는군. 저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도시의 진정한 실력은 평상시가 아니라 위기 상황에서 드러난다는 것을요. 서울에 온 지 사흘째 되는 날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름 장마라고 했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양의 비가 내렸어요. 뉴욕에서도 허리케인을 겪어봤지만 이렇게 집중적으로 내리는 비는 처음이었습니다. 호텔 창문으로 내려다본 거리는 온통 물바다였어요. 청계천은 괜찮을까? 갑자기 걱정이 됐습니다. 도심 한복판에 있는 하천인데 이런 폭우가 내리면 범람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우산을 챙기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빗방울이 너무 거세서 우산이 별 소용이 없었어요. 하지만 청계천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을지로 입구역에서 내렸는데 역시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었어요. 비를 피해 지하철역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이었죠. 하지만 놀랍게도 지하철은 정상 운행되고 있었습니다. 뉴욕이었다면 이미 지연이나 운행 중단 공지가 나왔을 텐데요. 청계천으로 나가는 출구에서 계단을 올라가니 정말 엄청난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우산을 쓰고 다니고 있었어요. 택시도 버스도 평상시와 별다르지 않게 운행되고 있었고요. 드디어 청계천에 도착했는데 예상과 달리 물이 넘치지 않고 있었어요. 평소보다 수위가 높아진 건 맞지만 위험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신기했어요. 비를 맞으며 청계천을 따라 걸어보니 곳곳에 빗물이 하천으로 흘러드는 시설들이 있었습니다. 도로의 빗물 받이에서 물이 청계천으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게다가 하천 바닥과 벽면이 물의 흐름을 고려해서 설계된 것 같았습니다. 혹시 홍수 대비 시설이 따로 있나요? 지나가던 시민에게 물어봤어요. 오십 대 정도의 남성이었는데 우산을 기울여 빗방울을 피하며 답해주셨습니다. 청계천 아래에 대심도 배수터널이 있어요. 그리고 한강과도 연결되어 있고요. 그분의 설명을 들으니 이해가 됐습니다. 청계천은 단순히 하천을 복원한 게 아니라 도시 전체의 물순환 시스템을 새로 설계한 거였어요. 폭우가 내려도 물이 효율적으로 처리되도록 말이죠. 카페에 들어가서 비를 피하며 관찰을 계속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청계천엔 여전히 물이 맑게 흐르고 있었어요. 빗물이 들어와서 탁해질 법도 한데 생각보다 깨끗했습니다. 어떻게 빗물이 들어와도 물이 깨끗하죠?
카페 사장님께 물어봤어요. 아, 정화시설이 있어요. 빗물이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한번 걸러져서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설명해 주시더군요. 비가 그치고 나서 다시 청계천을 걸어봤습니다. 물의 양은 많아졌지만 여전히 안전했어요. 무엇보다 놀라운 건 청소 작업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청소 직원들이 나뭇잎이나 쓰레기들을 치우고 있었어요. 보통 폭우가 지나간 후엔 복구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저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선 달랐어요. 마치 이런 상황을 예상하고 준비해둔 것처럼 모든 게 체계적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저녁 무렵 청계천 주변은 다시 평상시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사람들이 산책하고 상점들이 문을 열고 일상이 계속되고 있었어요. 몇 시간 전 폭우가 내렸다는 걸 믿기 어려울 정도였죠. 이 도시는 자연재해에 어떻게 대응하는 걸까? 궁금해져서 인터넷으로 찾아봤습니다. 서울에는 재해 대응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다고 나와 있었어요. 스마트 시티 기술을 활용해서 실시간으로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필요할 때 즉시 대응한다고 했습니다. 그날 밤 호텔에서 기사를 쓰면서 생각했어요. 이 도시는 자연과 싸우는 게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알고 있구나. 청계천은 단순한 복원이 아니라 도시와 자연이 공존하는 새로운 모델이었습니다. 서울에 온 지 일주일째, 저는 청계천을 처음부터 끝까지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오 점 팔사 킬로미터의 전체 구간을 직접 체험하고 싶었거든요. 아침 일찍 청계광장에서 시작해서 한강까지 걸어갈 계획이었어요. 청계광장은 이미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출근하는 사람들이 바쁘게 지나가는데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청계천을 통과해서 출근하고 있었어요. 고가도로나 지하 통로가 아니라 하천을 따라 걷는 출근길이라니 정말 신기했습니다. 첫 번째 다리를 지나면서 물줄기를 자세히 봤어요. 생각보다 깊지 않았지만 꾸준히 흐르고 있었습니다. 이 물은 어디서 오는 거지? 지나가던 시민에게 물어보니 한강물을 끌어와서 순환시킨다고 하더군요. 을지로 구간에 도착하니 완전히 다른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양쪽으로 상가들이 빼곡하고 점심시간이 되자 직장인들이 청계천에서 도시락을 먹고 있었어요. 매일 여기서 먹어요. 사무실보다 훨씬 좋죠. 물소리도 들리고 공기도 좋고요. 벤치에 앉은 직장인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정말 그랬어요. 도심 한복판인데도 공기가 맑다고 느껴졌거든요. 차량이 지나가지 않고 하천이 있어서 그런 건지 분명 이곳이 사람들에게 진짜 휴식 공간이 되고 있었습니다. 동대문 구간으로 넘어가면서 안내판을 봤어요. 이곳이 조선시대부터 서울의 중심 하천이었다고 나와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와 전쟁을 거치며 오염되고 천구백육십 년대에 복개됐다가 이천 년대에 다시 복원된 거였어요. 육백 년 동안 흘렀던 강이 사십 년 동안 사라졌다가 다시 돌아온 거구나. 감격스러웠습니다. 이건 단순한 도시계획이 아니라 역사의 복원이었어요. 청계천을 걸으면서 가장 놀라운 건 각 구간마다 성격이 다르다는 것이었습니다. 청계광장 근처는 비즈니스 중심가, 을지로는 전통상업지구, 동대문은 패션과 문화가 어우러진 공간이었어요. 하나의 하천이지만 여러 개의 도시를 관통하는 것 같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청계천이 각 지역의 특성을 없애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연결하고 있다는 것을요. 오후가 되니 또 다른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학교 마친 학생들, 쇼핑 마친 사람들, 연인들, 가족들.
이 공간은 시간대별로 다른 사람들이 이용하는구나. 아침엔 출근족, 점심엔 직장인, 오후엔 쇼핑객과 학생들, 저녁엔 산책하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이용하고 있었어요. 중간중간 쉬면서 청계천의 생태계도 관찰해봤습니다. 물고기들이 헤엄치고 오리들도 보였어요. 가끔 백로나 왜가리 같은 새들도 날아와서 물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도심에 이런 생태계가 있다니. 인공적으로 만든 하천이지만 자연이 스스로 찾아와서 정착하고 있었어요. 해가 저물 무렵 한강 합류점에 도착했습니다. 오 시간 넘게 걸었는데도 지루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걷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청계천은 단순한 산책로가 아니라 살아있는 도시의 동맥이었어요. 이 강이 흐르면서 도시 전체가 달라졌구나. 한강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물이 흐르자 사람들이 모였고 사람들이 모이자 도시가 살아났어요. 청계천에서의 일주일을 보내면서 저는 자꾸 뉴욕의 모습들이 떠올랐어요. 맨해튼의 센트럴파크, 브루클린의 하이라인 파크, 허드슨강. 분명 뉴욕에도 좋은 공간들이 있었는데 왜 청계천 같은 느낌은 없었을까요? 근본적으로 뭔가 다르다. 카페에 앉아 자료를 정리하면서 혼잣말을 했어요. 뉴욕의 공원들은 아름답고 잘 만들어졌지만 어딘지 인위적이고 계획적이라는 느낌이 강했거든요. 센트럴파크를 생각해봤습니다. 훌륭한 공원이지만 관리가 철저해서 자유롭게 이용하기엔 제약이 많았어요. 잔디밭 구역도 정해져 있고 자전거 길도 따로 있고 조깅 코스도 정해져 있었죠. 질서정연하지만 딱딱한 느낌이었어요. 하이라인 파크는 어떨까요? 폐철도를 공원으로 만든 멋진 프로젝트였지만 결국 관광명소가 되어버렸습니다. 주변 임대료가 치솟으면서 원주민들이 쫓겨나고 부유층을 위한 공간이 되었어요. 그래, 바로 이거야. 저는 무릎을 쳤어요. 미국의 도시재생 프로젝트들은 대부분 젠트리피케이션으로 이어졌습니다. 좋은 시설이 들어서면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기존 주민들은 밀려나고 결국 부자들만 누릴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거였죠. 하지만 청계천은 달랐어요. 일주일 동안 관찰해본 결과 이곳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정말 다양했습니다. 정장 입은 비즈니스맨부터 운동복 입은 학생들, 앞치마 두른 상인들까지 계층 구분 없이 모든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이용하고 있었어요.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 곰곰 생각해봤습니다. 설계 철학의 차이인 것 같았어요. 미국의 도시계획은 대부분 통제에 초점을 맞춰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행동을 예측하고 그에 맞는 시설을 만들고 규칙을 정해서 관리하는 방식이었죠. 반면 청계천은 적응의 철학으로 만들어진 것 같았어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모이고 각자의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유연하게 설계된 느낌이었습니다. 정해진 용도가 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필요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엘에이의 도시재생 프로젝트들도 떠올랐습니다. 다운타운 재개발, 헐리우드 볼바드 정비 모두 실패작이었어요. 엄청난 예산을 들였지만 결과적으로는 무미건조하고 생명력 없는 공간들만 만들어졌죠. 왜 우리는 실패했을까?
스스로에게 물어봤어요. 가장 큰 문제는 시민들을 설계 과정에서 배제했기 때문인 것 같았습니다. 전문가들과 정치인들이 회의실에서 계획을 세우고 그걸 일방적으로 시행했으니까요. 청계천은 다른 접근법을 택했습니다. 복원 과정에서 상인들의 반발도 있었고 시민들의 의견 수렴 과정도 있었다고 들었어요. 완벽하지는 않았겠지만 적어도 사람들의 목소리를 듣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시카고의 밀레니엄 파크도 생각났어요. 비용이나 규모로 보면 청계천보다 훨씬 크고 화려한 프로젝트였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관광객들을 위한 명소일 뿐 시민들의 일상 공간은 되지 못했어요. 기술과 돈만으로는 안 되는구나. 저는 깨달았어요. 도시재생의 성공은 첨단 기술이나 막대한 예산에 달린 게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이해하고 그들의 삶에 진정으로 도움이 되는 공간을 만드는 것이 핵심이었어요. 청계천의 가장 큰 장점은 거창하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별다른 첨단 시설도 없고 화려한 조명도 없어요. 그냥 물이 흐르고 나무가 있고 걸을 수 있는 길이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단순함이 오히려 사람들을 편안하게 만들었어요. 우리는 너무 복잡하게 생각했나? 자문해봤습니다. 미국의 도시계획자들은 항상 혁신적이고 획기적인 뭔가를 만들려고 했어요. 하지만 정작 사람들이 원하는 건 그런 게 아니었을지도 모르죠. 그냥 편안하게 쉴 수 있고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었을 거예요. 서울에서의 마지막 주가 시작됐습니다. 이제 기사를 써야 할 시간이었는데 한 가지 더 확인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청계천 복원 과정에서 사라진 것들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청계천 박물관을 찾아갔습니다. 그곳에는 복원 전 청계천의 모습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까지 복개천 위에서 살아온 사람들의 삶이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상인들의 증언 영상이었어요. 처음엔 반대했어요. 이곳이 우리 삶의 터전이었는데 다 부수고 강을 만든다니. 한 할아버지가 말씀하시는 모습이 화면에 나왔습니다. 그럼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터뷰어가 물었어요. 글쎄요. 좋아졌죠. 손님들도 더 많이 와요. 공기도 좋아지고. 하지만 예전 그 정겨운 모습이 그립긴 해요. 할아버지의 복잡한 표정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박물관을 나와서 청계천 주변을 다시 걸어봤어요. 이번엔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됐습니다. 지금의 깔끔하고 아름다운 모습 이전에 이곳에서 살아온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었다는 것을요. 을지로 상가 골목에 들어갔습니다. 여전히 옛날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작은 가게들이 있었어요. 그중 한 곳에 들어가서 사장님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청계천 복원 전후로 많이 달라졌나요? 제가 물었어요. 많이 달라졌죠. 좋은 면도 있고 아쉬운 면도 있고. 육십 대 정도 되어 보이는 사장님이 답해주셨습니다. 어떤 점이 좋아졌나요? 일단 환경이 좋아졌어요. 예전엔 정말 더럽고 냄새도 났었거든요. 지금은 깨끗하고 공기도 좋아요. 관광객들도 많이 와서 장사도 잘 되고요. 그럼 아쉬운 점은요?
음, 예전 그 인정 많던 분위기는 없어졌어요. 옛날엔 이웃끼리 더 끈끈했는데 지금은 좀 서먹해진 것 같아요. 개발되면서 사람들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분의 말씀을 들으며 복잡한 기분이 들었어요. 분명 청계천 복원은 성공적인 프로젝트였지만 그 과정에서 잃어버린 것들도 있었다는 거겠죠. 완벽한 도시 재생이라는 건 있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른 상점들도 몇 곳 더 방문해봤어요. 대부분의 상인들은 청계천 복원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지만 동시에 복잡한 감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좋아졌지만 예전이 그립다는 식의 반응이었어요. 그럼 복원을 안 했으면 좋았을까요? 한 카페 사장님께 물어봤습니다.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복원한 게 맞아요. 다만 과정에서 좀 더 세심했으면 좋았을 텐데 기존 상인들을 더 배려했으면 좋았을 거예요. 청계천 문화관에도 들러봤습니다. 그곳에는 청계천의 육백 년 역사가 전시되어 있었어요. 조선시대부터 현재까지 이 하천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복원 과정에서 발굴된 유물들이었어요. 조선시대 다리 기둥, 일제강점기 건물 잔해, 한국전쟁 때 생긴 흔적들, 모든 시대의 기억이 땅속에서 발견됐다고 했습니다. 복원이 아니라 발굴이었구나. 저는 깨달았어요. 청계천 프로젝트는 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원래 있던 것을 되찾는 작업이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묻혀있던 역사도 함께 드러난 거였고요. 해가 질 무렵 청계광장에서 시민들의 모습을 관찰했습니다. 젊은 연인들, 가족들, 외국인 관광객들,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이 공간을 이용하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니 묘한 감동이 일었습니다. 기억은 철거되지 않는구나. 혼잣말을 했어요. 건물과 도로는 사라졌지만 이곳에서 살아온 사람들의 기억은 남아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억들이 새로운 공간에서 또 다른 추억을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그날 밤 호텔에서 메모를 정리하면서 생각했습니다. 완벽한 도시재생은 없다는 것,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도할 가치가 있다는 것. 청계천은 그런 복잡한 진실을 보여주는 공간이었어요. 서울에서의 마지막 밤이 왔습니다. 내일이면 뉴욕으로 돌아가야 했어요. 이 주 동안의 취재를 마무리하며 저는 청계천 물가에 앉아 마지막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노트북 화면에는 씨엔엔에 보낼 기사 초안이 떠 있었어요. 제목은 청계천 물길을 통해 도시를 되살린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뭔가 부족했어요. 단순히 성공 사례를 소개하는 기사로는 이곳에서 느낀 감동을 다 담을 수 없었거든요. 이 도시는 뭔가 다르다. 저는 물소리를 들으며 생각에 잠겼어요. 처음 왔을 때는 의심투성이었는데 이제는 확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청계천은 단순한 도시재생 프로젝트가 아니라 전혀 다른 철학으로 만들어진 공간이었어요. 뉴욕, 엘에이, 시카고. 제가 지금까지 취재했던 미국 도시들과 비교해봤습니다. 기술력으로는 미국이 앞서 있고 자본력도 더 컸어요. 하지만 결정적으로 다른 게 있었습니다. 바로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이었어요. 미국의 도시계획은 대부분 사람을 관리의 대상으로 봤습니다. 효율성과 통제를 위해 사람들의 동선을 예측하고 그에 맞는 시설을 만들고 규칙을 정해서 질서를 유지하려 했죠. 하지만 청계천은 달랐어요. 사람을 공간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래, 바로 이거야. 저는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했어요.
청계천의 진짜 의미는 물이 흐른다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도시의 관계를 새롭게 정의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주 동안 만났던 사람들의 얼굴이 하나씩 떠올랐어요. 김민수 과장님의 열정적인 설명, 상인 할아버지의 복잡한 표정, 매일 청계천에서 산책한다던 회사원, 도시락을 먹던 직장인들, 모든 사람들이 이 공간과 자연스러운 관계를 맺고 있었어요. 신뢰. 갑자기 핵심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청계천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시민들과 정부 사이의 신뢰 때문이었어요. 물론 반대도 있었고 갈등도 있었지만 결국은 서로를 믿고 함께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런 신뢰를 찾기 어려웠어요. 정부는 시민들을 불신했고 시민들은 정부를 의심했죠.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계획을 세워도 제대로 실행되지 않았던 거예요. 기사를 쓰면서 청계천의 여러 면들을 정리해봤습니다. 환경적 측면에서는 도심의 열섬 현상을 완화하고 생태계를 복원했어요. 경제적으로는 주변 지역 활성화와 관광 수입 증대를 가져왔죠. 사회적으로는 시민들의 만남과 소통의 공간이 됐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문화적 변화였습니다. 청계천은 서울 시민들에게 우리도 아름다운 도시에서 살 수 있다는 자신감을 줬어요. 그리고 시민 참여로 도시를 바꿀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도시 재생의 새로운 모델이군. 저는 기사 말미에 이렇게 썼어요. 청계천은 물리적 공간의 변화를 넘어서 시민과 도시의 관계 자체를 재정의했다. 이것이 진정한 의미의 도시재생이다. 밤이 깊어지면서 청계천 주변이 조용해졌어요. 하지만 여전히 물은 흐르고 있었고 가로등은 은은하게 길을 밝히고 있었습니다. 몇몇 사람들이 여전히 산책을 하고 있었어요. 이 도시는 잠들지 않지만 평화롭다. 뉴욕의 밤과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었어요. 활기차지만 시끄럽지 않고 바쁘지만 여유가 있었습니다. 기사를 다 쓰고 나서 청계천을 마지막으로 걸어봤습니다. 이 주 전 처음 왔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마음으로 이 길을 걷고 있었어요. 그때는 의심 많은 기자였지만 지금은 감동받은 한 사람이었습니다. 서울은 철학으로 완성된 도시였다. 마지막 문단을 이렇게 마무리했어요. 기술과 자본만으로는 진정한 도시 재생이 불가능하다는 것, 사람을 중심에 두고 신뢰를 바탕으로 할 때만 가능하다는 것을 청계천이 증명해 보였다고 썼습니다. 호텔로 돌아가면서 마음이 무거웠어요. 내일이면 이 아름다운 도시를 떠나야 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설렘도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세상에 알릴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이었어요. 뉴욕도 달라질 수 있을까? 마지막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봤습니다. 쉽지 않겠지만 불가능하지도 않을 것 같았어요. 청계천이 보여준 가능성을 따라서 말이죠. 서울에서의 마지막 밤, 저는 꿈속에서도 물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진정한 도시 재생은 건물을 바꾸는 게 아니라 마음을 바꾸는 것이라는 걸. 청계천은 바로 그런 기적을 보여준 곳이었습니다.